미국의 베스트셀러 작가 중에 말콤 글래드웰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한 번은 TV 방송에 나와서 이야기를 하다가 무슨 얘기가 토론이 됐냐면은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를 하면서 이분이 생각하기를 다윗이 약한 자가 아니라 사실은 다윗이 강한 자였고 골리앗이 약한 자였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객관적으로 봤을 때 누가 이겨야만 해야 되는 싸움이었겠습니까? 두 사람을 놓고 본다면 당연히 골리앗이 다윗을 이겼어야 할 것입니다. 성경에 나온 이야기를 본다면은 몇 가지 재밌는 내용들이 성경에 잘 쓰여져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이스라엘 군대들과 블레셋 군대들이 서로 두 진영에서 서로 맞대고 있었습니다. 이게 서로 산 위에 있다 보니까 밑에 골짜기가 넓이 있어서 이들이 대표가 나와서 한 사람들이 장수들이 나와서 서로 싸워서 이기는 장수가 바로 그 전쟁에서 승리를 가져가는 이러한 전쟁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골리앗이라고 하는 이 거구의 체구가 그 성경에서 나왔습니다. 성경에 의하면 미터로 계산하면 그의 키가 2m 83이었다는 것이죠. 진짜 거구입니다. 큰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그는 머리에 노트를 쓰고 몸에는 비닐 갑옷을 입었고 그리고 갖고 있는 모든 그런 무게들이 한 54kg, 127파운드에 해당된다 합니다. 그러니까 참 무거운 그런 갑옷을 입었고 그의 손에는 창을 들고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허리엔 칼을 차고 방패를 들고 있는 이런 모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으로 나와서 그 골짜기에서 우렁차게 하니까 쩌렁쩌렁 메아리 쳤으니 이스라엘 군대들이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반면에 이스라엘에서는 조그만한 소년이 등장합니다. 다윗이라고 하는 소년. 그의 손에는 창도 없었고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여기 바울이 이 일에 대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 나가서 싸운다면, 뭐 살아간다면 누가 우리를 함부로 할 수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이 일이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일은 약간 뒤로 오래 돌아왔을 때 28절 또 30절에 언급한 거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뭐냐면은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신 사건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요것만이 아니라 더 뒤로 와서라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즉 3장, 5장, 8장까지 와서 즉 사도 바울이 지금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어떤 존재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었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예수 믿은 다음서부터 크리스천들의 삶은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즉 오늘 말씀의 결론을 이렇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감히 우리를 건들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인데 누가 우리를 대적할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사도 바울이 세상을 향해서 크리스천을 향해서 선포하는 하나님의 승리의 선포입니다. 아무리 강력한 권세와 능력과 또 힘 있는 존재가 이 세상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한다면 그가 어찌 우리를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신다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싸우신다면은 결코 그 승리는 우리 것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건 분명한 것입니다. 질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당황하고 불안해하고 아파하고 울고 슬퍼하며 소망이 끊기냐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하나님을 우리가 자꾸 놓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자꾸 나의 힘을 의지해서 싸우려고 하고 내가 갖고 있는 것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보려고 하기 때문에 어렵고 힘들고 일이 잘 풀리지 않는 것입니다. 심지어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은 지인을 향해서 또 내가 갖고 있는 물질을 가지고서 어떤 것, 이 세상의 것을 모두 동원해서 그것을 헤쳐나가려고 하는 이런 일 과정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힘들어한다는 것입니다. 과연 그러한 것들이, 그러한 방법들이 지혜롭고 또 우리에게 도움을 줄 수 있겠습니까? Maybe. 아닐 것입니다. Maybe. 정말 그렇지 않습니다. 내 인생에 가장 소중하고 정말로 내가 이것을 잘 이길 수 있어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붙잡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전능자시기 때문에, 어느 곳에서나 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없이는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길 수 없고 그분에게만 간다면 그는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그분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이에요. 이게 우리가 좀 믿겨지지 않아서 그래요. 어떻게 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냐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기를 기뻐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은 내 옆에서 나를 보호해 주시기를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이 세상에서의 크리스찬의 승리가 확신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인생에 많은 변수가 있지만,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이 모든 것을 다 이겨내고 승리하는 선포를 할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 속에서 몇 가지 확신을 좀 가져야 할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승리를 확신할 수 있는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기 때문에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데 이 선물은 아낌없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있습니다. 오늘 32절 말씀에 보시면은 우리가 이 세상을 승리할 수 있는, 그 누구도 우리를 건드릴 수 없는 그러한 첫 번째 승리의 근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얘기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는가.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리고 하나밖에 없는 그 독자를 주셨는데 무엇을 우리에게 아끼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째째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냥 몇 푼, 뭐 어떤 병 하나 이런 것만 도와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부를 주신 것입니다. 전부를 그의 독생자를 주셨듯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이 하나님이 무엇을 아끼겠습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하고 가장 위대한 선물, 하나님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적합한 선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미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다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소망과 생명과 그 안에 우리가 필요로 하는 평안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 선물을 꾸는 사람들은 즐거울 수밖에 없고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삶이 있고, 그 안에 있을 때 내가 앞날을 바라볼 수 있고 함께 영생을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날 이 현실을 살아가면서도 나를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지치게 하는 그 순간에서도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함께로서 그것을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하는 선물이 바로 오늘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귀한 선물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예수님께서는 성령이라고 하는 또 귀한 선물을 우리에게 더불어 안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제목을 나만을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이벤트라고 그랬어요. 우리 어디 가면 그러잖아요. 1+1에서 받는 선물 있지 않습니까? 뭐 사면은 우리 예수를 얻었는데 예수님이라는 선물 받았더니 1+1으로 성령까지 덤으로 오는 귀한 선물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위대한 선물이 우리 것이라는 것을 내가 좀 확신해야 돼요. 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고 하는 것을 반드시 믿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모습을 이 세상 살아가면서 좀 과소평가할 필요가 없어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내가 부족한 것들, 좀 없는 것들, 이걸로 인해서 내가 힘들어하고 고민할 때가 있는데, 내가 하나님 나에게 주신 것이 얼마나 큰데, 하나님 나에게 채워주신 것이 얼마나 많은데, 이 하나님의 선물을 우리는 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이 세상을 향해서 여기저기 기웃기웃 할 필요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처럼 뭐가 모자라기 때문에 이것에 가서 얻을까 저것에 가서 얻을까, 마치 홈리스처럼 이것에서 기웃거리고 저기서 좀 기웃거리고 얻어다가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면서 자기의 재산을 만드는 이런 사람이 아니라 지금이라도 당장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만 하면, 예수 이름으로 구하기만 하면 아낌없이 모든 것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선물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이 선물만 있어도 우리는 승리가 우리 인생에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이 그리스도 통해서 주신 이 승리 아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시는 중보 때문입니다. 중보라고 하는 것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를 대신해서 뭔가 필요로 하는 것을 해주는 것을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사도 바울이 본문을 얘기하면서 약간 그가 이제 이렇게 쓰다 보면은 사도 바울의 서신의 어떤 특성이 있는데 반문을 자주 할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 얘기하는 것처럼 마치 그러면서 쓰는 것이 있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반문을 통해서 뭔가 강조하고자 하는 이 바울의 모습이 있습니다. 33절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반문합니다. 누가 고발하리요? 누가 우리 고소하겠느냐? 이렇게 반문합니다. 34절에 보면은 누가 정죄하리요? 라고 얘기합니다. 또 36절, 5절에 보면은 누가 끊으리요? 라고 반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반문의 형식을 가만히 보면 사실 사도 바울이 누가 얘기하고 있냐면은 유대인들과 같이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유대인하고 얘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마치 당시 유대인들이 흔히 했던 이런 질문들을 옮겨놓은 것입니다. 우리가 고발한다라고 했는데 옛날 성경 보니까 송사한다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더라고요. 쉬운 성경은 고소한다라고 하는데 이 단어는 사실 법정에서, 법원에서 쓰는 용어입니다. 우리 검사가 이 피고자를 갖다가 신문할 때 그것을 이제 고발한다, 또 고사한다, 또는 송사한다 이런 말을 쓰고 있습니다. 이 고소하는 거, 송사하는 거, 이게 율법이 우리에게 하는 역할일 수도 있어요. 율법은 우리의 죄를 드러내기 때문에, 우리의 부끄러움을 드러내고 허물을 드러내기 때문에 우리를 향해서 정죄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율법만 아니라 이 사탄도 또한 그와 같은 일을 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누가 고발하리요? 이 누가라는 존재가 율법도 되고 사탄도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탄이 그 이름 자체가 우리 안에서 고발하는 자라고 하는 그런 뜻을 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탄이 우리를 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우리의 죄와 허물을 고발한 것이 고발이 돼서 재판장이 그것을 받아들이면 땅땅땅에서 내리는 것이 심판이고 정죄라는 것이죠. 그 사람은 죄인이다라고 하는 그 고발한 것이 받아들여서 정죄가 내려지는데 문제는 이게 정죄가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율법이 고발하고 또는 마귀가 우리를 향해서 고발한다 할지라도 문제는 뭐냐, 오늘 본문에 와니까 누가 우리를 고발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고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근거가 무엇입니까? 오늘 33절과 34절에 찾아볼 수 있습니다. 33절 먼저 보겠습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 저와 여러분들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이시니 우리 하나님의 심판장이십니다. 그가 재판합니다. 지금 율법이나 또는 마귀가 와서 누구에게 향해서 고발합니다. 예를 들어서 장경호 너 나쁜 놈이야 라고 나를 향해서 나의 모든 허물을 들춰내고 죄를 들춰내면서 하나님 앞에 고발함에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다 듣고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의로운 자다라는 것입니다. 저를 향해서 너는 착한 애다, 의롭다라면서 죄가 없다라고 선언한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죄는 졌는데, 분명히 나에게 허물이 있고 연약함이 있고 또 내가 악한 거 내가 알기도 하는데 그 두렵고 떨리는 그 재판장 앞에서도 고발을 하는 것이 당연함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정말 심판을 받아야 하는 입장인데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서 하는 말씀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신다는 것이에요. 이어지는 34절 보면 어떻게 무슨 말씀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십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고 계시는지를 다시 한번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잘 나와 있습니다. 지금 율법이 사탄이 나를 고발하고 고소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정죄가 나에게 이르지 않도록 막아주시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이 저를 위해서 간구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중보자라고 하는 역할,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중간에 돕는 것인데요. 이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있는 여러 가지 잘못된 걸로 인해서 끊어진 관계를 예수님께서 중간에 들어오셔서 하나가 되게끔 하는, 오해를 풀어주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주님께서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바로 십자가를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내가 당연히 죽어야 하는데, 정죄받아서 심판받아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셔서 나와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나의 관계를 풀어서 하나님의 아버지로 부를 수 있도록 나의 모든 것을 대신 지불해 주셨다고 하는 말씀을 오늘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전서 2장 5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중보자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는 한 분밖에 없다 얘기하면서 그분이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 2장 21절에 이 예수님이 하시는 이 역할이 대언자다라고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를 향해서 대신 하나님 앞에 우리를 변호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이 대언자라고 하는 이 단어가 요한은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 단어를 요한은 성령 하나님을 얘기할 때도 똑같은 단어 씁니다. 성령 하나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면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인데 예수 그리스도도 똑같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변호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파라클레토스, 즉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역 때문에 예수님께서 나를, 하나님이 주신 그 선물이신 주님이 나를 보호하기 때문에, 나를 중보하기 때문에 심판을 받지 않고 하나님 앞에 담대할 뿐 아니라 세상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확신해주고 있습니다. 이 사역이 예수님께서 지금도 하신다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면서 이루고 끝난 것이 아니라, 그때 2000년 전에 이루시고 마무리된 것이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이 우편에 앉아 계셔서 지금도 계속해서 나를 위해서, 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계시는 사역이 바로 예수님이 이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한 번 하시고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원히 함께 천국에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쉬지 않고 하시는 사역이 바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해 주시는 사역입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중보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하지 못할 때 바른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면서 중보하시면서 탄식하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우리 주님께서는 하늘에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끊임없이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이 세상의 중보자들과는 달라요. 변호사들이 법원에서 뭔가 일하다가도 뭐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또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기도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사람인지라 듣고 잊어버리기도 하고 그 기도가 멈추기도 하고 끊기기도 합니다. 우리에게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결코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잊지도 아니하시고 끊임없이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면서 잘못된 길이 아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바른 길로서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로서 택함받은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승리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승리하실 수밖에 없도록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귀한 선물을 주셨고요. 두 번째는 그 주신 그 선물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끊임없이 하나님 편에서 중보하시며 기도하시면서 살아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와 같은 선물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 정말로 기쁘게 그리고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있습니다. 확신할 수 있는 근거가 내가 왜 승리할 수 있냐면 다른 것보다도 끊지 못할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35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35절 말씀 보면 사도 바울이 세 번째로 이렇게 반문합니다. 이런 질문하는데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라고 묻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답변이 무엇이겠습니까? 무엇이 우리를 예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답변은 없다. 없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그 무엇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이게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를 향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택하시고 의롭게 하시고 부르시고 영화롭게 하시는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에서 베풀어 주시는 이 사랑이 끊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도 바울은 여기에서 왜 끊어지지 않는지를 7가지를 언급하면서 잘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보니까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여기 보면 7가지가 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생각나서 막 바울이 얘기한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가 예수를 믿고 지금까지 살아가면서 겪었던 그의 삶 속에 일어난 수많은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고 떨어지지 아니하고 순간순간 그거를 잘 이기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갔던 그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에 27절 말씀 보면 이것을 좀 더 디테일하게 사도 바울은 잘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가 풍랑을 만나고 먹지 못하고 굶주리고 매를 맞고 동족의 위험과 칼의 위험과 죽을 고비를 넘기는 이런 모든 순간 속에서도 그가 실제로 하나님 앞에 끊어지지 않고 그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복음을 외치면서 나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그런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향해서 38절과 39절 말씀 보면서 우리한테 얘기합니다. 10가지, 이 세상에 많은 것들이 10개를 얘기하면서 이런 존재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이, 이런 상황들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끊을 수 없다 얘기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얘기합니다. 바울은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이나 장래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우리가 그냥 예수 믿고 이 땅에서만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죄사함 받아서 그냥 내년에 남의 죽으면 천국 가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큰 놀라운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가 느끼고 받고 누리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붙들기만 한다면 이 사랑이 중단되지 아니하고 끊임없이 오는, 내가 이 사랑을 붙들고 살아가기만 한다면 어떤 상태에서도 우리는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37절 말씀 보면 이렇게 결론을 얘기합니다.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 넉넉히 이긴다라고 하는 이 승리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가장 찬란하고 위대한 영광스러운 승리의 선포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냥 겨우겨우 이기는 게 아니라 게임도 안 된다는 것이죠. 넉넉히 이긴다는 것입니다. 넉넉히. 여러분들 삶 어떻습니까? 예수 믿는데 좀 힘듭니까? 어렵습니까? 다시 한번 하나님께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주고 계시는 것을 세워보십시오. 주님께서 나와 함께 내주하시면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주시는 그 위로하심과 능력을 보신다면 우리는 넉넉히 이기고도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인생은 힘들고 고달픈데 그 하나님을 붙들면은 어떠한 시간이 되든 간에 우리는 그 순간에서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치킨 수프라고 하는 책 보신 적인지 모르겠어요. 영혼의 이 치킨 수프라고 해서 우리 청소년들한테 많이 익혀주는 책이 있거든요. 한국의 좋은 생각에도 가끔가다 나오는 책인데 미국에는 되게 많아요. 많은 사람들이 봅니다. 거기 보면은 이 책을 쓴 잭 캔들리 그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한 번은 그 캐나다 밴쿠버에서 강의를 하는데 열심히 강의하는 가운데 앞에 한 사나이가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강의하면서 딱 얼굴 봤더니 얼굴 표정이 눈 한쪽은 이렇게 좀 찢어져 있었고 눈썹은 없고요. 또 입에서 한 정도 한 되는 그 흉터가 있어서 좀 굉장히 험악스러운 이런 표정으로 있는 한 사나이가 강의를 듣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강의가 다 끝난 다음에 그 사람을 만나서 인사를 하면서 이야기 듣는데 정말 기가 막힌 사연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얘기하는데 말콤이라고 하는 친구인데 한 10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자기가 사랑하는 그 애인과 같이 산에 갔다가 이 캠핑을 한 것이죠. 캠핑하다가 그 산에서 곰을 만났습니다. 우리 뭐 장로님도 곰을 만나신 경험이 있지만 우리 장로님은 다행히 텐트 안에 계셔가지고 많지 않았지만 이 어미곰이 나타나서 자기 애인을 움켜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콤이 자기 애인을 움켜잡은 어미곰을 갖고 싸우느냐고 덤벼들어서 하다가 이 곰으로부터 해가지고 이 싸우면서 이 발톱이 얼굴을 하고 그리고 넘겨지면서 이 몸에 많은 부상을 입은 것이죠. 그래서 8년 정도의 이 재활이 필요했고 회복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몰골이 말이 없었죠. 근데 그날 그 강의 나왔을 때는 마이크 혼자 했어요. 그때 살려있던 그 애인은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여인은 어디 갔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이 친구가 그렇게 8년 동안 회복되는 과정 속에 아마 그 여인이 떠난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의 아픔도 상처도 또 배신감도 또 그러한 몰골이다 보니까 인생에 대해서 젊은이가 뭔가 회복이 다 안 되는 여러 가지 아픔이 있어서 그 재활센터에 있다가 어느 날 하루는 옥상에 올라가서 자살하려고 뛰어내릴 때 그를 붙잡는 손이 있었습니다. 그를 막 붙잡는 손이 있었는데 뒤를 돌아보니까 그의 아버지가 그를 붙잡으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들아 하면서 모든 인간의 마음 속에는, 이 인간의 마음 속 한 곳에는 어딘가 흉터가 있단다. 우리 다 그런 흉터 갖고 있는데 이런 흉터를 많은 사람들은 여러 가지 모습으로 다 이렇게 감추고 산다. 어떤 사람들은 그 흉터들이 얼굴에 나오기 때문에 화장품으로도 여러 가지 모습으로 그걸 가리면서 살고 있는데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마음 속에 하나님을 모시면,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면, 그 예수님을 품게 된다면 분명히 그 흉터가 회복이 돼서 다시 일어날 수 있을 거야. 그 아들의 아버지가 간절히 말하는 그 말을 듣고 돌이켜서 다시 한번 힘을 얻어서 살기 결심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열심히 일하면서 보험회사에 들어가서 일했고 그 해가 1978년도였는데 보험회사 밴쿠버에서 있었을 때 그 회사에서 가장 최상의 보험을 많이 판 그런 세일즈맨으로 뽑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상대할 때마다 사람들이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그러면서 하는 말이 제 얼굴이 외모가 이렇게 흉측하고 두렵다 하더라도 제 마음에는 예수님이 있습니다.
이 예수님이 저를 새롭게 하였습니다. 그의 진실을 향해서 고객들 향해서 보험을 팔다 보니까 그 진실이 통했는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보험에 가입하게 되었고 결국 이와 같이 예기치 않도록 그가 인생 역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온몸이 부스러지고 얼굴이 흉악하게 변하는 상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붙든다면 우리가 어떤 상황이 있든지 내 사업이 어려워지고 또 무너지고 또는 이 하고자 하는 계획들이 흐트러진다 할지라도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와 함께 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본다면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는 일어날 수 있고 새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이 귀한 하나님의 선물이 우리로 하여금 일어나게 하고 중보하시는 그 힘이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이끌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는 없으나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사랑 때문에, 하나님께서 끊지 않는 이 사랑 때문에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이 말씀을 붙들고 정말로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에게 바라겠습니다. 우리 Only One Church도 마찬가지 같아요. 다른 곳보다도 이 사랑을 알기 때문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택하셨기 때문에 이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그 어떤 상황도 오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상을 변해나갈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향해서 이 신실하신 사랑을 꼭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 세상도 변하고 우리 가진 것도 때로는 이제 변할 때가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 어수선하고 불안한 세상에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다면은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내밀고 나를 향해서 다가오신 예수님을 붙드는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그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의 선물을 감사해 받고 중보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끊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승리하는 바른 믿음 하나님 주십시오. 바른 믿음으로 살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며 헌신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